한국은행은 한국은행법 제6조가 정하는 바에 따라 매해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을 수립하여 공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해 첫 영상으로 2024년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의 주요 내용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자세한 말씀해 주실 박민철 과장님 나와주셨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은행 통화정책국 정책총괄팀 박민철 과장입니다.
작년 한 해 기준금리 인상은 멈췄지만 높은 물가 오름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경기도 둔화되는 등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올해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에 대한 고민이 깊었을 것 같은데요. 먼저 2024년 통화신용정책 운영 여건이 어떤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장님, 우리 경제는 주요국의 경제 상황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올해 대외 여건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세계 경제는 주요국의 통화 긴축 기조가 장기화되면서 성장세 둔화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은 그간 높은 수준의 금리가 지속된 영향으로 성장세가 약화되겠으며, 유로 지역은 실질소득 개선 등에 힘입어 경기가 다소 회복되겠으나 그 속도는 완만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인플레이션은 통화 긴축의 영향 지속, 비용 압력 완화 등으로 기조적 둔화 흐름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올해 국내 경제 성장세는 어떻게 예상하고 있나요?
국내 경제는 수출 회복세가 지속되면서 개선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의 경우 펜트업 수요 소진, 통화 긴축 영향 등으로 회복 흐름이 완만할 것으로 예상되나 수출과 설비 투자는 반도체 경기 반등, 주요국의 신성장 산업 관련 투자 확대 등으로 개선세가 지속되겠습니다. 다만 국내의 통화 긴축 장기화의 파급 영향이나 지정학적 리스크의 전개 양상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고용 측면에서 보면 취업자 수 증가세가 서비스 부분을 중심으로 둔화되겠지만 여성과 고령층의 노동 공급이 지속되면서 둔화 속도는 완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물가 전망은 어떤가요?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대 중반을 나타내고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은 2%대 초중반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국제유가 움직임이나 국내의 경기 흐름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높은 가운데 국내외 수요 부진 심화 등이 하방 리스크로, 비용 압력의 파급 영향 강화 등은 상방 리스크로 각각 잠재해 있는 상황입니다.
금융 외환시장 및 금융 시스템과 관련한 여건은 어떤가요?
금융 외환시장은 대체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겠으나 대내외 위험 요인의 전개 상황에 따라 주요 가격 변수와 자금 흐름의 변동성이 수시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외화 유동성은 글로벌 통화 긴축 종료 가능성, 양호한 대외 건전성, 경상수지 개선 등으로 대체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금융기관의 높은 자본비율 등을 고려할 때 대체로 안정된 모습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부동산 PF 등과 관련한 유동성 및 신용 리스크가 현저화될 가능성이 잠재해 있으며 한계 기업 및 취약 가구의 채무 상환 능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에도 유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운영 여건 하에서 올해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기준금리 운용 방향은 어떻게 되나요?
기준금리는 물가 상승률이 목표 수준인 2%에서 안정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 충분히 장기간 긴축 기조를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통화 긴축의 강도와 지속기간은 물가 흐름과 함께 경기 상황, 금융안정 측면의 리스크, 주요국 통화정책 변화 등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판단해 나갈 것입니다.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할 상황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물가 흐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향후 물가 상승률이 기조적인 둔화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금년 4, 4분기 이후에나 목표 수준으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국제 유가 및 환율 움직임, 지정학적 리스크의 전개 양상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아울러 가계부채 누중 위험과 부동산 exposure가 큰 일부 비은행 금융기관 리스크에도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통화정책의 유효성을 높이기 위한 계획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선 경제 주체들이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통화정책 결정 배경에 대한 정보 제공을 확대하고 커뮤니케이션의 즉시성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통화정책 방향 결정 회의 시마다 금통위에서 논의된 주요 금융경제 현안 분석 자료를 추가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요국 사례 등을 참고하여 경제 전망이나 정책 방향 등에 대한 정보 제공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공개시장 운영의 유효성을 제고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비은행 금융기관이 통화정책 파급 경로 등에 미치는 영향이 확대된 점을 고려하여 공개시장 운영 대상 기관에 자산운용사나 비은행 예금 취급기관, 중앙회 등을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대내의 정책 연구 변화에 대응한 연구 분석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통화 긴축 기조 장기화의 부문별 비대칭적 영향, 금융 안정을 고려한 통화정책 운용 체계, 주요국 통화정책 운용의 국내 파급 영향 등을 분석하고 정책 효과 제고 방안을 연구하는 한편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 인공지능이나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같은 중장기적인 이슈에 대한 연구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앞서 대내외 위험 요인의 전개 상황에 따라 주요 가격 변수와 자금 흐름의 변동성이 수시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금융 안정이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금융 안정을 위한 계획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금융시장과 금융시스템에 대한 점검 및 조기경보 기능을 강화하고 필요시에는 시장 안정화 조치를 시행할 것입니다. 먼저 미시 데이터를 추가하여 통합 스트레스 테스트 모형을 개선하고 고빈도 데이터와 AI를 활용하여 관련 리스크를 조기에 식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유관기관과의 공동검사 등을 통해 가계와 기업의 부채 리스크, 부동산 PF 등 건설 부문 부실, 비은행 금융기관의 유동성 및 신용 리스크 등을 다각도로 분석해 나갈 계획입니다. 외환시장과 관련해서는 국내 외환 부문의 리스크 요인을 면밀히 점검하는 가운데 과도한 쏠림 현상에 대해서는 시장 안정화 조치를 통해 대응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소재 외국 금융기관의 외환시장 참여를 허용하고 거래 시간을 연장하는 등 외환시장 구조 개선 노력도 정부와 함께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국은행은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 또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여러 가지 대출 제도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대출 제도를 효율적으로 운용하기 위해 어떠한 계획들을 마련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 금융기관이 한국은행 대출제도를 이용할 경우 납입해야 하는 적격담보의 범위를 은행채, 공공기관채, 지방채 및 우량회사채까지 확대한 바 있는데요. 금년에는 이처럼 확대된 적격담보증권의 유동성, 신용위험, 가격 변동성 등을 재점검하고 필요시에는 담보 인정 비율 조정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금융안정 역할을 강화하기 위한 차원에서 금융기관 대출채권을 적격담보로 활용할 수 있도록 관련 법규 개정을 추진하고 관리 시스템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지급결제 환경이 급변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안정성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디지털 화폐 도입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한국은행은 지급결제 제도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제고하기 위해 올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선 지급결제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 실시간 총액결제 방식의 신속 자금이체 시스템 구축에 착수하고 한은금융망에 국제금융 전문 표준을 도입하는 작업도 시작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급결제 혁신 흐름 속에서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빅테크 등 새로운 지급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효과적인 감시 체계를 마련하고 향후 지급수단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감시 기능도 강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인 CBDC 도입 기반을 점검하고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 금년 4, 4분기 중 기관용 CBDC 활용성 테스트를 실시할 예정이며 CBDC 도입 관련 법 제도 연구를 강화하고 정부와 국회, 민간 전문가, 국제기구 등과의 논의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은행의 2024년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의 주요 내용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자세한 설명해 주신 박민철 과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은행의 2024년 통화신용정책 운영 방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한국은행 홈페이지의 보도자료, 그리고 1월 중순 예정인 한은 금요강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에도 한국은행은 경제금융에 관한 보다 알찬 정보들을 재미있는 콘텐츠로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